끝자리 삼사칠팔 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서울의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한 채는 직접 거주하고 있고 다른 한 채는 전세를 주고 있습니다. 보름 후 재계약인데 계약 시 세입자는 전세기간 만료 후 재계약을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특약을 넣고 서로 합의를 하면 계약갱신 청구권과 관계가 없는지 궁금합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요즘 뭔가 임대차 삼 법 이 부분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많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특약사항의 만료 후에 재계약 요구에 대해서 이런 내용을 적는다라고 하면 이게 좀 효력이 있을까요?
자, 지금 뭐 임대인들 고민이 큽니다. 그렇죠?
음.
<laughs> 자, 이걸 어떻게 좀 헤쳐나갈지 다들 이제 고민이 많으신데, 자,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시는 이유가 소위 말하는 소급 입법, 소급 효에 관한 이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네.
뭐 며칠 전에 이제 국회에서 이제 홍남기 부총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소급 적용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소급 적용을 쉽게 말씀드리면 법이 지금 생기는 요 시점에 기존 계약에도 적용을 할 거냐 아니면 이후에 새로운 계약에 적용을 할 거냐라는 건데, 지금 이제 뭐 그 우리 시청자분은 딱 그 지금 그 사이에 있는데요.
음. 네.
일단은 뭐 통과가 안 됐다라는 상황에서 좀 가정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린다라면, 자, 일단 소급 입법, 그러니까 법률 불소급의 원칙이라는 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국민들이 예측하지 못한 부담을 그것을 거꾸로 소급해서 한다라면 국민들이 불안해서 살 수 없겠죠. 그래서 지금 뭐 법조계에서는 지금 이렇게 뭐 국토부라든지 이쪽에서 얘기하는 이 소급입법에 대해서 이것이 헌법의 위헌이 될 수 있다.
네.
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, 또 뭐 임대 쪽에 이제 어떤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모여서 이것을 또 위헌 소송을 제기하겠다. 뭐 지금 이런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. 자, 국토부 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뭐 상가임대차 그 보호법 할 때도 이제 이천십팔 년이었죠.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을 기간을 연장을 했는데요. 그때 기존 계약에도 적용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뭐 제가 뭐 판단할 때는 이렇습니다. 그때는 단순하게 이제 기간만 늘리는 거였고, 이 주택 쪽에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전혀 없었는데 전혀 새로운 것들을 만들 때는 소급입법이 조금 문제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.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또 뭐 국가에서 정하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 없고요.
음. 네네.
그냥 시청자님께 제가 말씀을 드린다라면, 자, 이것이 만약에 정부에서 인정을 안 해준다라면 인정 특약을 아무리 써도 소용이 없을 수 있어요. 자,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세입자가 합의를 해줘서 특약에 쓸 수 있다라고 한다라면 안 쓰는 것보단 도움이 되겠죠.
네. 네.
혹시 나중에 구제를 <laughs> 받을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굳이나 세입자가 협조를 해주셨다라고 하면 특약에 한 줄 정도 넣는 거는 괜찮을 수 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일단 한번 해보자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